정부도 어쩔 수 없구나. 어쩔 수 없이 부자를 살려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구나. 많은 분들이 저소득층이 노후 파산의 위험이 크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실제로는 가진 건 별로 없는데 마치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침체가 바로 회복되진 않을 것이다.
음.
그러면 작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오 년, 십 년의 싸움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노후 파산을 분석해 보니까 실-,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위험성이 있으신 분들이,
네, 오늘 모신 분은 연금박사 상담센터 대표시죠. 이영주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그 이번에 그 노후 자산 대책을 위해서 준비했던 그 자산들을 가지고 어, 주식 투자하셨던 분들, 동학개미라고 소위 우리 얘기하는 거기에 참 많이 포함이 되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자산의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시는 분들도 크고 또 부동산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자산 가격이 어쨌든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과정에 있다 보니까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네.
지금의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 년 전에 연금 하라니까.
<laughs> 그렇죠. 우리 한 이 년 만에 뵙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때 뭐 투자도 투자지만 노후 준비도 노후 준비고 이렇게 각각 맞춰서 했었어야 되는 건데, 자산시장이 좀 상승한다 그래가지고 너무 몰빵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지금 사실 좀 후회를 하고 계시죠.
음,
음, 근데 그거 뭐 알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자, 그런데, 어, 저도 이제 최근에 뭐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방송 많이 보니까 자산 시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정리를 하고 예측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앞으로 뭐 부동산 가격이 다시 급등을 할지 또 그대로 유지될지 하락을 할지 뭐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잖아요, 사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은 좀 달라요. 오르고 떨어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그로 인해서 누가 이익을 보고 있고 누가 손실을 보고 있느냐, 누구에게 좋고 누구에게 안 좋느냐, 이 결론적으로 이걸 좀 봐야 되거든요.
음,
실제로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막 하락하고 있지만 또 금리는 오르고 있지만, 금리가 오르면 많은 사람들이, 어, 대출 받은 사람들은 굉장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지만 반대로 현금 쥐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건 기회거든요.
네, 음,
자, 그래서 제가 이 시장을 쭉 앞, 과거에 한 삼, 사 년을 제가 쭉 보니까 결국은 이 모든 시장이 양극화의 어쨌든 그냥 결말이다. 음, 결국은 부익부 빈익빈은 계속 가속화되고 있다. 되게 재밌는 현상들이 있어요. 어, 실제로 이제, 어, 과거에 문재인 정부 때 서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만들었는데 그 막 강화를 하면서 부동산 투기를 잠재우려고 했더니 결국은 투기가 더 심해져 가지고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사실 이미 자산을 가지고 있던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자산이 없던 서민들 혹은 젊은이들이 내가 집이 없으니까 내가 자산 가격이 하락하고 상대적으로 이제 내가 서민이 되어가고 점점 어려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막차를 타가지고 가격을 막 부동산을 매수했다는 거죠.
음,
자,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막 매수를 했어요, 고가에. 자, 그러면 어쨌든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제 가격이 유지되면 내가 비싸게 샀지만 그 집을 가지고 내가 거주하면 될 텐데, 그때부터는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금리가 또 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영끌한 사람들이 대부분 다 대출을 받아서 산 거 아닙니까?
그렇죠.
대출 받을 때는 사실 이 금리, 저금리가 유지될 줄 알고 산 건데 금리가 오르면서 대출 받은 사람들은 이 금리 때문에 부담이 된다는 거죠.
음.
내가 영끌해서 집을 샀는데 영끌해서 대출을 받았잖아요. 근데 대출 이자까지 오르니까 이제는 대출 이자를 갚느라고 또 영끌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그렇죠.
그 결국은 그들이 점점 이 사회에서 몰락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앞으로 금리가 오를지 떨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이 상황에서 점점 이 금리 인상, 고금리를 버티지 못하고 그들이 물건을 이제 저가에 내놓거나 이제 투매를 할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거를 현금력을 가지고 있는 부자들이 또다시 줍줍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음, 그렇죠.
그러면 이 시간이 사이클이 겪으면 겪을수록 금리가 오르면 오르든 떨어지면 떨어지든 관계없이 철저하게 부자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제가 최근에 그 우리 일삼 대책이라고 해가지고 어, 원희룡 장관이 일월 삼일 날 부동산 관련 대책을 내는 거 여러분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걸 보면서 저는 느꼈어요. 아, 이제 정부도 어쩔 수 없구나. 어쩔 수 없이 부자를 살려야 되는 상황이 되어버렸구나. 왜 그러냐면 사실 그 전에 정부에서 계속 부동산 급등으로 인해서 서민들이 살기 어려워지고 집 사기 어려워지니까 이제 주택가격을 좀 안정시켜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뭐 정부가 한 게 아니라 결국은 금리가 급등하면서 주택가격이 하락해버렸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이 정부도 결국은 연착륙을 통해서 계속 가격이 안정되도록 해야 되는데 이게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다 죽게 생겼어요.
음.
그래가지고 주택 이제 분양 시장이 또 찬바람이 불고 그러면서 미분양이 계속되면서 건설사가 부도하게 생긴 거죠. 그러니까는 어쩔 수 없이 다 죽게 생겼으니까 음, 누군가는 먼저 죽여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누군가는 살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제가 일월 삼일 그 부동산 대책을 보면 <clears throat> 사실 부동산 관련된 규제를 다 풀었거든요, 거의 다.
그렇죠.
자, 근데 그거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혹시 영화 중에 버티컬 리밋이라는 영화 아세요, 혹시?
아, 들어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이게 뭐냐면 산악인들이 그 산악이 이제 암벽 등반을 하다가 <clears throat> 하다가 그 잘못된 문제가 생겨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다 떨어지게 생긴 겁니다.
음, 맞아, 맞아. 예.
다 줄에 한 줄에 매달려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뭐냐면 결국은 줄에 서너 명이 매달려 있으니까 줄이 버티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셋 다 죽을 것이냐, 아니면 제일 밑에 있는 사람을 자를 것이냐 결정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이 상황에서 누구도 셋 다 죽을 수는 없으니 제일 밑에 있는 네가 죽어라. 그래서 줄을 자를 수밖에 없는 결정을 하는 거죠. 결국 우리 사회도 나는 그렇게 하기 싫었고 정부는 그렇게 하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이 경착륙을 막으려고 건설사의 부도를 막기 위해서 다 죽을 수는 없으니 결국은 규제를 풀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이제 서민들은 더, 또다시 어려운 그런 부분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뭐 초장부터 제가 <laughs> 이런 얘기를 드렸지만 어쨌든 지금 우리 사회에서 자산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되든 간에 관계없이 양극화는 더더욱 심해질 것이고 그 모든 케이스, 모든 정책이 결국은 양극화를 더 심화시키는 걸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
음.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 어쨌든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유리해지는 건데 없는 분들이 그 자산을 모으기 위해서는 점점 더 어려워진다 이렇게 제 이해가 되거든요.
그럼요. 네. 그렇죠. 더 불가능해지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이제.
음. 그럼 이러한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좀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는 우리가 이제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 연세가 어느 정도 나이가 있다고 하면은 사회생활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크든 작든 자산을 모았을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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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그 자산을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도 있고,
네.
젊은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자산을 잘 모아나갈 수 있을까?
네.
불려가면서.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 모으신 분들은요, 어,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는 잘 모아 오셨잖아요. 사실 본인이 잘 모으고 싶어 모은 게 아니라 본인이 집 한 채 샀는데 이것이 올라왔고, 그 다음에 또 투자를 했는데도 그것도 불었고, 또 그 다음에 지난 삼, 사십 년 동안 우리나라가 경제가 성장해 오면서 급여도 많이 올랐고.
그렇죠.
자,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지금까지 모아왔으니까 이제는 써야 되는 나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거를 계속 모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어, 우리가 칠십, 팔십 년대의 경제 구조는 우리가 그때 기억하시겠지만, 어, 저축 장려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모아서 국가의 기본적인 자본이 형성되어야 국가가 성장할 수 있고 그걸 뭘 할 수 있는 거죠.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게도 처음에 집이 성장하려면 돈을 모아야 돼요.
음.
자, 그렇게 열심히 모아가지고 국가가 성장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는 국가가 다 성장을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성장기라기보다는 성숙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제 경제 성장률 뭐 일, 이 퍼센트 얘기가 나오니까.
네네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사회가 건강하게 돌아가려면 이제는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잘 시켜서 순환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음,
이게 그 우리나라 우리가 몸하고 똑같아요. 우리가 아이들이 키가 크려면 열심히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살도 찌우고 그래야지 애가 키가 클 때 크거든요. 애들은 안 먹으면 키가 안 커요. 그래서 열심히 먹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해서 키가 커가지고 성인이 되면 이제 몸은 딱 한계까지 왔잖아요. 키가 막 백칠십, 백팔십 컸어요. 그 다음부터 계속 먹기, 먹기만 하면 안 돼요.
음,
성인에게 가장 중요한 건강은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잘 먹고 잘 배출하는 거죠. 몸이 잘 순환하고 피가 잘 돌아야 그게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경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성장기에는 돈을 많이 저축을 해서 자본을 형성해야지 국가가 성장하지만 사실 이렇게 성숙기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는 잘 순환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지금 이제 경제를 성장시켜온 우리 이제 베이비붐 세대, 이분들이 지금 본인을 위해서도 국가를 위해서 하셔야 될 전략은 잘 쓰는 방법을 연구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순환시켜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분들이 아직도 모으려고 집중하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만난 팔십 대 할머니는 팔십 대가 넘으셨어요. 근데 지금 아파트를 팔아가지고 뭘 또 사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이거 사서 이거 팔고 저거 사고 상가 사고 뭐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제가 그 할머니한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는 쓰셔야 될 때입니다.
<laughs> 네, 이제 쓰고 가셔야죠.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벌벌 떨면서 수십억 자산이 있는데 그걸 쓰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들이 이렇게 부동산에 집중하게 되면 자산을 계속 모으고 처박혀 놓게 돼요.
음.
근데 이분들이 쓰는 것을 공부하시게 되면 이제 자산을 잘 쓰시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무슨 문제가 해결이 되냐면 젊은이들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음.
젊은이들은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결국은 젊은이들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일자리의 문제잖아요. 음, 그들은 일단 돈을 벌어야지 모으고 쓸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고용이 안 되고 취업이 안 되는 상황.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가장 큰 문제는 돈 가진 사람들이 돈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생기지 않는 거거든요. 그들이 쓰시게 되면 젊은이들의 문제가 자연히 해결됩니다. 음. 그러면 경기가 순환하게 되는 거죠.
여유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수십억대 자산을 가지신 뭐 여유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말씀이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정, 그냥 뭐 평범하게 샐러리맨 생활하다가 퇴직금하고 연금하고 해가지고 국민연금하고 해서 빠듯하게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그래도 계속 이거를 돌려가지고 조금이라도 현금 창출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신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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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분들이 근데 이런 분들에게 또 쓰라고 하기는 좀 어렵죠.
물론 이제 금액에 따라서 정말 가장 기본적인 연금 혹은 기본적인 자산밖에 없으신 분들은 있는 자산을 가지고 조금 더 불리려고 하셔야 되고 그래 해야 되겠지만, 어, 일단 뭐 평균적으로 보면 우리 베이비붐 세대가 일단 국민연금만 가지고도 최소한 백오십만 원 이상을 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뭐 나는 안 그렇다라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팔십팔 년 국민연금 시작 이후로부터 직장 생활하면서 꾸준하게 직장 생활 해오셨던 분들, 뭐 좀 비근한 사례지만 어제 보니까 뉴스 보니까 최근에 은행 퇴직하신 분들은 일 인당 오, 육억의 퇴직금 받아나갔다고 지금 어제 뉴스에 났더라고요.
음.
근데 뭐 그런 분들은 좀 더, 어, 더 고소득 샐러리맨이겠지만 평균적으로 국민연금 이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국민연금 퇴직금만 가지고도 최소한 한 달에 이삼백 정도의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낼 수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어, 그분들이 좀 잘 써주시는 것, 그것이 오히려 경기를 순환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네. 자, 그렇다면, 어, 그러한 목적에서 혹은 뭐, 그러니까 어쨌든 필요를 더 느끼기 때문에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 어, 주식 저희도 이렇게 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그 노후 자금, 예, 은퇴 자금을 가지고 좀 더 불려보고 손자들 뭐 과찬이라도 좀 사주려고 했다가 이 주식으로 크게 손실 보시는 분들, 이 막막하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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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이 그러면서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이 노후 파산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까, 근데?
네. 자, 노후 파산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반드시 알려드릴 게 있어요. 어, 소득이 저소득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위권이 있고요. 고소득 자산가들이 있습니다. 노후 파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누굴까요?
아래 좀 저소득층?
네, 많은 분들이 저소득층이 노후 파산의 위험이 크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저소득층은 오히려 이미 소득 수준이 낮기 때문에 소비 수준도 낮습니다.
음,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노인 열 분 중에 일곱 분에게 기초연금 한 달에 삼십이만 원씩 드리고 있어요. 부부면은 거의 육십만 원 넘게 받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사실 소득 수준이 낮아서 소비 수준 사람 자체가 낮은 사람들은 한 달에 오십만 원, 백만 원으로도 어쨌든 어렵지만 생계를 유지하고 계시고, 그분들이 사실상 파산으로 갈 확률은 별로 없어요.
음,
음, 이미 파산이라는 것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소비나 부채가 있는 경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부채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밖에 없는데 이게 파산으로 갈 건 아니지 않습니까? 실제로 노후 파산을 분석해 보니까 실, 노후 파산의 가장 큰 위험성이 있으신 분들이 중위권 소득자들이에요.
음.
약간 좀 제가 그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나는 서민인데 부자로 착각하시는 분들.
아, 일단 그 파산이라고 하면은 저는 자꾸 뭔가 사업이 됐든 투자가 됐든 실패해서 갑작스런 어려움에 빠지신 분을 또 먼저 떠올리는데 그게 아니군요.
네. 그럼요. 노후 파산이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내가 소득이 있을 때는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내가 대출을 갚고 감당할 수 있잖아요.
음,
설령 내가 소비, 소득 대비 소비 수준이 높고 대출이 부담된다 하더라도 일정 부분 갚을 수 있습니다. 근데 노후가 되면 소득이 중단됩니다. 그러면 있는 걸 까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 자산이 다 사라지고 더 이상 까먹을 자산이 없었을 때, 근데 나는 살아는 있고 뭔가 소비는 해야 되는 거죠. 그때 대출이라든가 뭔가가 필요하다는 말이죠. 그랬을 때 결국은 내가 파산으로 이루어지는, 젊을 때의 파산은 회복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그럼요.
벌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능력도 있고 힘도 있고. 근데 칠십 대, 팔십 대에 파산이 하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방법이 없는데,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소비 수준이 낮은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가, 가지 않아요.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실제로는 가진 건 별로 없는데 마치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사실 가진 건 집 한 채밖에 없는데 집값이 십억, 이십억이니까 소비 수준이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가지고 살다가 뭐 집도 있고 하니까 골프도 치고 뭐 좀 여행도 많이 다니고 뭐 비싼 것도 먹고 그런 거 자녀들에게도 펑펑 쓰고 이런 소비 수준을 계속 유지하시는 겁니다.
음,
실제로 상담해 보면 어 특히 서울에 계신 분들은 본인의 자산 수준과 관계없이 기본적으로 한 달에 사억 이상을 쓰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은퇴 이후에도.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문제가 이게 점점 감소하게 됐는데, 지금처럼 주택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저금리가 지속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산이 안 와도 계속 늘어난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나는 자산이 십억, 이십억인 줄 알고 많이 썼는데 갑자기 이게 하루아침에 다시 또 오억, 칠억이 돼버린 거.
네.
그 다음에 어, 대출도 받아가지고 살고 있는데 이 대출이 이자가 갑자기 급등해가지고 전보다 두 배의 이자를 내야 되는 상황.
음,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것이 단기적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면 잠깐만 참으면 되는 것이지만, 이것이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지속된다면, 그런데 나의 소비 수준은 줄일 수 없다면, 그럼 결국은 일정 수준이 지나면 자산이 고갈되고, 국민연금만 고갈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산이 고갈되고, 그리고 나서 나는 파산으로 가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사실 이 방송 보시면서 노후 파산에 대해서 가장 고민하셔야 될 분들은 저소득층이 아니다. 음.
오히려 어느 정도 그치 부자야 뭐 돈이 많으신 분들이야 뭐 여, 여유가 있는 거니까 그렇고 중위권.
네. 어설픈 중산층.
음, 그 보통은 그걸 좀 규정을 한다면 집 한 채 있고 약간의 은퇴 자금 가지고 있는 분들.
네. 네, 그런 분들 중에서 내가 소비, 소득 대비 소비를 계산하지 않고 소비 수준이 너무 높아서 과도하게 소비하고 계신 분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저는 투자에 실패하신 분들, 실패라기보다 어쨌든 뭐 주식에 물려서든 자산의 가격이 확 줄어든 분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제 다시 거기에서 인정을 하고 철수하시든 아니면 계속 가지고 버티든 이제 뭐 두 가지 방법이겠죠.
네. 네.
근데 어쨌건 이런 분들도 그렇다면 맨날 아, 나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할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 되면은 소득을 갖다가 말씀하신 파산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확 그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하셔야겠네요.
그럼요. 근데 소비 조절이 되지 않잖아요.
근데 맞아요. 이런 얘기는 있어요. 이게 돈을 쓰는 건 늘 쉽게 늘리는데 소비를 줄이는 건 너무 어렵다고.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주가가 올랐을 때는 내가 마치 부자가 된 것처럼 보이니까 많이 쓰였지만 주가가 떨어지면서 사실 그런 분이 문제가 생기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사실 이 주식을 이제 손실을 봤으니까 정리하고 다시는 주식하지 말고 안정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사실 이제는 올랐을 때를 생각하다 보니까 다시 오를 것 같고, 또 올라야 내 자산이 또 지금처럼 소비 수준 유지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막연히 그걸 기다리시면서 계속 부담들은 늘어나고 있는 것이고, 차라리 아니면 빨리 정리하고 나와야 되는데, 음?
그렇죠. 음,
중요한 건 이걸 질질 끄는 겁니다. 단적인 사례로 우리가 코로나를 겪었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삼월에 코로나가 시작돼가지고 처음에 생각하시겠지만 코로나가 얼마나 갈 줄 알았나 생각해보면 아마 이것은 이제 보통 우리가 그, 그, 정, 그 당시에 이천십오 년 이런 거 뭐 그 메르스 뭐 이런 걸 겪으면서 길어야 한두 달이었거든요.
음, 그렇죠.
한두 달이 끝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음, 보니까 점점 안 끝나는 거예요. 그러다 얼마 있다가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다 끝났다라고 얘기했어요. 응? 그런데 다시 또 뭐 대구에서 뭐가 터져가지고 또 계속됐죠.
음, 그렇죠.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어, 그래도 감기 바이러스니까 여름이면 끝날 거다.
음,
음, 근데 여름 됐는데 끝난 게 아니라 더 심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이 년, 삼 년을 끌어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길 줄 알았으면 자영업자 입장에서 정말 그 계속 사람들이 거리에 안 다니고 통제가 돼가지고 더 이상 손님이 안 들어올 줄 알았고 이것이 이 년 동안 지속될 줄 알았으면 코로나가 발생하는 그 달에 사업을 중단하고 철수하고 이 년 동안 잠시 떠나 있는 것이 자산을 지키는 길이었다는 거죠.
음,
그런데 그때 계속 조금 있으면 끝날 거다, 조금 있으면 끝날 거다 라고 하면서 희망 고문을 하면서 결국은 한 달, 두 달, 육 개월, 일 년, 이 년 동안 해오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장사는 안 되고 손님은 안 들어오는데 계속 가게 문은 열어야 돼.
그렇죠.
그러면 계속 비용은 나가야 되고 대출은 증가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어느 순간 파산에 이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 방송 보신 분 중에서 내가 주식을 좀 손해를 많이 봤다, 음, 그러신 분들은 또 회복을 기다리시면서 차일피일 미루실 텐데, 제가 보는 관점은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 경기 위기가, 침체가 바로 회복되진 않을 것이다.
음.
그러면 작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오 년, 십 년의 싸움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뭐 일본처럼 십오 년의 장기적인 걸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그걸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나 없나를 보셔야 돼요.
음. 그렇죠.
부자들은 버틸 능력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서 오히려 줍줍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일반적인 어설픈 중산층, 나는 실제 서민인데 부자인 줄 착각하고 사시는 분들, 이분들이 지금은 버틸 수 있지만 이것이 일, 이 년이 지나면서 계속 장기화되면 결국 언젠가는 더 큰 손실을 안고 포기할 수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만에 하나, 둘 중에 하나네요. 어, 지금 내가 노후 자금을 손실을 크게 보신 분, 뭐 어쨌든 손실을 보신 분, 크든 작든 그런 분들이 만약에 주식을 정리한다면 그 남은 돈 가지고 내가 남은 노후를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여러 가지 생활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 소비까지 포함한.
네, 맞습니다. 네네.
혹은 내가 그냥 버텨보겠어 라고 한다면 이 원금을 계속 내가 까먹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버틸 수 있을 것인지 추가적인 어떤 그 뭐 소득을 만들든 아니면 생활을 확 줄이든 거기에 맞는 또 생활 조정을 해야겠군요.
네. 네. 맞습니다.
파산하지 않으려면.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 소득과 소비, 우리가 다 아는 공식, 소득 빼기 소비는 저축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축을 많이 하려면, 혹은 저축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기본 수준을 유지하려면 소득과 소비는 같아야 됩니다.
음.
근데 지금은 소득은 없는데 소비는 늘어나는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조금 힘드시겠지만 소비를 좀 줄여가는 과정, 그것도 아예 쓰지 마라 이런 것이 아니라 내 노후를 계산해 보고 내가 이 정도의 자금 가지고는 몇 년 정도 쓸 수 있겠다라는 수준에 맞춰서 줄이셔야 되는 거고, 추가적인 소비를 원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일정한 자산을 가지고 또 다른 뭐 소득을 만들어내니까 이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뭔가 이제 일도 놓지, 놓으면 안 된다.
음.
은퇴했다고 해가지고.
하긴 요즘 뭐 금리가 워낙 낮다 보니까 뭐 요즘 올랐다 해도 낮다 보니까 그냥 고정적인 수익을 내가 한 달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벌어들일 수만 있어도 그게 상당한 자산을 가진 효과를 보이는 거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럼요. 한 달에 백만 원만 벌어도 내가 사실상 거의 오억, 십억을 갖고 있는 효과를 내는 거잖아요.
그렇지, 은행에다 넣었을 때. 음.
네.
예, 하여튼 내가 지금 투자를 잘했, 아, 잘못하신 분들이라면, 그래서 노후 자금이 줄어든 분들이라면 그냥 막연하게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결단을 내려서 생활, 어, 돈, 그러니까 파산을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생활 수준을 여기에 맞게끔, 지금 가진 돈에 맞게끔 조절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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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전으로 갈 거다.
음.
어, 그래서 장기전에 맞는 전략을 수립하셔야 된다. 이게 단기적으로 뭔가 잠깐 지나가는 바람이겠지 라고 생각하셨다가 굉장히 큰 위험이 되고 있고, 결국은 이 사회가 양극화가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갭이 커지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어느 선상에 서 있는가를, 나의 상황을 먼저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